안녕하세요. 사 단계 십사 과 생활과 경제 쓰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는 우리 생활에서 물가 변화가 크다고 느끼는 품목이 있습니까? 그 이유는 무엇인지 메모해 보세요. 어, 물가가 많이 상승한 것은 이제 부동산, 부동산 가격 있잖아요. 집 같은 거, 땅 같은 거 이런 거 이제 부동산이죠. 자, 달걀, 이제 계란요, 계란. 음, 그리고 농축수산물, 농산물, 그죠? 농산물 축은 어, 뭐 소라든지 돼지라든지 오리라든지 닭이라든지 이게 축산물. 수산물, 수는 바다에서 나는 거. 바다에서 나는 거, 이게 이거는 이제 농사 지어서 이제 농촌에서 나는 거, 그 다음에 농사 지어서 나는 거, 농사, 농사 짓는 거, 그 다음에 농사 짓는 거, 그 다음에 어, 농산물 농사 짓는 거, 축산물은 이제 가축들 있잖아요. 가축들, 농장 같은 데서 가축 키우는 거, 요거, 요게 이제 축산물. 그래서 사물은 production이란 말이죠. 그래서 농산물, 축산물, 수산물을 농축수산물이라고 해요. 그 기름, 오일이죠. 오일, 오일. 그래서 기름은 우리나라에서 나지 않, 않으니까 물가가 굉장히 뭐 정치적인 부분, 경제적인 부분들이 어, 많이 어, 차지하죠. 물가가 많이 하락한 거, 음, 물가가 이제 좀 어, 떨어진 거 있잖아요. 그래서 이 물가가 많이 가격이 내려간 거, 그래서 어, 인상됐다. 물가가 가격이 가격이 인상됐다. 그, 그 다음에 또 가격이 어, 인하됐다. 내려갔다는 거죠. 그래서 어, 인상됐다, 가격이 어, 인상됐다 하면은 이제 increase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가격이 어, 인하됐다 이러면 이제 decrease 되는 거죠. 음. 된 건 뭐가 있어요? 전기세, 전기세, 그다음에 가스세, 그다음에 수도세, 이렇게 공공요금들은 국가에서 관리하기 때문에 어, 가격이 이제 내려가죠. 어, 내려가거나 해서 공공요금.
자, 물가가 변화되는, 변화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이유를 물어봤으니까 어, 음으로 이렇게 해야 되겠죠? 음으로. 기상 여건이 악화됐다. 뭐 뭐가 됐어요? 홍수가 어, 뭐 난다든지 뭐 아니면은 뭐 폭설이 또 내렸다든지. 이번에 또 지금 어, 봄인데 꽃이 다 피었는데 눈이 내렸잖아요. 그래가지고 올해는 과일값이 비쌀 것 같아요. 지금 과일들이, 과일 나무들이 뭐 지금 어 뭐야 저 꽃들도 보면 매화 같은 거 이런 거 많이 피었잖아요. 매화가 많이 피었는데 여기 매실이 열리거든요. 근데 여기서 꽃이 폈는데 이 꽃이 지금 펴가지고 다 눈이 내려가지고 이 꽃에 눈이 내려서 다 얼어버렸잖아요. 그럼 열매를 맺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다음에 매실값이 엄청 비쌀 것 같아요. 그래서 기상 여건이 이제 악화됐을 경우에 물가 변화가 생기고, 국제 유가가 어, 유가 이제 오일값이 이제 올라갔을 때, 저번에 우리 계란값이 올라간 게, 달걀값이 올라간 게 조류 인플루엔자 에이아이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우리 그 컴퓨터 에이아이 아니고요. 조류 인플루엔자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그것 때문에 물가가 많이 올라갔었죠. 자, 그러면은 저는 이제 뭘 써보냐면은 기름으로 써볼게요. 그러니까 유가로. 그리고 쓸 때 음으로 써야 되고요. 이번에 목표 문법이 음으로 하고 그 다음에 커녕이었잖아요. 그죠? 어, 은, 는 커녕 또는 은커녕. 그래서 이 커녕이 이제 나오게 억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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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자 만들고도 어렵고, 그 다음에 은 커녕 나오기도 어렵고, 그래서 억지로 한번 이제 글을 써봤어요. 우리 생활에서 물가 변화가 크다고 느낀 품목이 있습니까? 그 품목을 일단 써야 되겠죠. 어떤 품목인지. 저는 이제 오일을 한 거예요. 오일. 기름이요. 기름을 한 거죠. 그리고 이유는 무엇인지, 그 이유니까 이제 음으로 써야 되는 거예요. 작성해 보세요. 그래서 이 한 일 번이 이제 물가가 뭐 가장 변화가 크다고 느낀 거 써야 되고, 두 번째는 이제 그 이유 써야 되는 거죠. 그래서 경유, 휘발유, 자동차용 액화석유가스 등 연료 가격이 이제 급등했다. 음, 물가 변화가 크다 했으니까 이제 급등했다. 이렇게 했습니다. 왜요? 이유. 이유 쓰는 거예요. 이유. 이게 이제 기름, 연료, 연료 가격, 이제 오일, 기름이죠. 음, 그래서 이유는 한국은 원유를 월, 원유 원재료라고 했죠. 원재료를 이제 기름의 원재료를 원유라고 합니다. 기름도 사와가지고 여러 가지를 이제 또 분류를 하잖아요. 원유를 수입에 의존함으로, 저 다른 나라에서 사와야 되니까 의존함으로.
국제 정세에 따라 가격 변동이 심하다. 그렇죠. 자, 어, 전기차를 사고 싶은데, 그래서 전기차를 사고 싶었거든요. 왜냐하면 이 연료 가격이 너무 비싸가지고 전기차 사면은 어, 좀 기름값이 안, 많이 안 들어가니까 전기차를 사고 싶은데 차는 커녕 생활비도 부족하다. 이렇게 했습니다. 어때요? 갑자기 난데없이, 그죠? 전기차가 나. 아, 기름값 너무 비싸가지고, 아, 교수님 전기차 사고 싶었구나. 그런데 아유, 차를 사기는 커녕, 그죠? 어, 차는 커녕 생활비도 부족하다. 이렇게 어, 써보았습니다. 자, 여러분, 어, 어렵기는 하지만 이제 마지막 이제 두가 남았어요. 어, 두가 이제 또 공부 다음 주에 올리면은 여러분 이제 시험 준비하고 또 센터에서도 열심히 공부하고 또 집에서도 유튜브 보고 열심히 공부해서 어, 여러분이 열심히 공부함으로 어, 반드시 합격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